안녕하세요. 서일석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서일석입니다. 우울한 감정이 있다고 해서 다 바로 병원 올 필요는 없겠습니다만은 우울한 감정이 너무 심하고 또 그 심한 정도가 2주 이상 지속될 경우에는 정신과 전문의사를 만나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흔히 우울한 감정 자체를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마음의 문제니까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런 경우에는 더 큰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2주 이상 그런 우울한 감정이 지속된다고 할 것 같으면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체로 우울증도 적절한 치료만 받는다면은 80% 이상이 원래의 상태로 회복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